예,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6장 균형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하시겠지만 6장에서는 베드로전서 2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6가지 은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아기, 그 다음에 돌, 그리고 제사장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 은유에 대해서 배웠고요. 이 아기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개인적인 성장과 관련된 그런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돌과 관련된 그런 부분은 성도 간의 교제와 관련된 그런 부분으로 이제 은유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고요. 제사장과 관련된 그런 부분은 하나님께 신령한 제사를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의 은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 아기, 돌, 제사장과 관련된 은유에 대해서 배웠고요. 그 세 가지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좋겠고, 오늘은 2페이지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요 부분부터 같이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관련된 그런 부분 보시면은요, 교회를 한 나라 혹은 백성, 실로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 혹은 하나님의 소유의 비유를 하고 있다라고 이제 존 스토트 목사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잠깐 읽어보면은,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고자 하는 거룩한 나라 그리고 소유라고 하는 게 베드로전서 2장 9절 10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거룩한 나라와 소유가 뭘 의미하는지와 관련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그분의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언약을 지키면 그들을 그분이 귀히 여기시는 소유, 이 땅의 모든 나라 중에서 그분의 나라, 거룩한 나라가 될 것으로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조건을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언약을 지키면 소유, 그 다음에 거룩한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계셔서 우리에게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또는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언약을 지키는 그런 부분을 전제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우리가 한번 짚고 넘어갈 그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이제 사랑으로 또는 은혜로 우리들을 생명책에 기록하시고 우리에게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런 부분도 있지만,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명령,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언약과 관련된 그런 부분을 지키는 것도 우리에게 요구가 되는 그러한 책임 중에 하나다. 그렇게 이제 존 스토트 목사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밑에 줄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백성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와 관련된 그런 부분이 앞 그 대시보다는 조금 더 명확하게 제시가 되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하나님은 왜 그 이스라엘과 그 다음에 우리를 택하셨을까? 우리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편애를 하셔서 우리에게 이와 같은 큰 은혜를 주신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반문을 하면서 존 스토트 목사가 이야기하는 그런 부분은 이스라엘과 우리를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유는 그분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그분이 증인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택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 중에 또 하나의 그런 부분 중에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귀결될 수 있어서 우리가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은혜로 값없이 택하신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지만 우리는 그렇다라고 하면은 증인된 삶을 살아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또 이제 우리의 생각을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밑에 줄 보시면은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와 같은 축복을 우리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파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조금 더 넓혀야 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넓히는 이와 같은 의무를 또는 책임을 부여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네 번째 은유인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설명을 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섯 번째 그 은유는 거류민과 관련된 그런 부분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라는 그런 말씀이 있는데요. 여기 이 11절 그 11절을 잘 읽어보시면은 우리를 거류민과 나그네로 이제 비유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그 다음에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를 거류민과 나그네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지위로 말씀을 하고 계시고, 그 다음 문장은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11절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 부분 중에 부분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류민과 나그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신분으로 신분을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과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고 하는 이와 같은 명령을 주셨다라고 하는 그러한 두 가지의 그러한 이제 뜻이 조금 포함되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거류민과 나그네에 대한 그러한 개념적인 정의는 그 밑에 줄에 나와 있는 것처럼 거류민은 자신이 사는 지역에서 시민권이 없는 이들을 의미하고 나그네는 집이 없는 이들을 의미한다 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러면은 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리고 베드로 그 사도가 우리를 다시 태어난 그러한 이유로 인해서 어느 정도는 이 땅의 거류민과 나그네가 되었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우리는 하늘나라와 이 땅의 시민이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서 두 나라의 시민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할 거는 우리가 두 나라의 시민이지만 우리의 어떤 우선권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은 하늘의 시민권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생각을 해볼 거는, 그러면은 우리가 우리의 우선권은 하늘의 시민권에 있으니까는 이 땅에서는 책임을 또는 의무를 다하지 않아도 되는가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잘못 왜곡해서 해석을 하게 되면은 뭐 의무를 우리가 또는 책임을 등한시 여겨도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왜곡을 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는 그 거류민과 나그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신분을 우리한테 부여를 함으로써 우리가 이 땅에서도 시민으로서의 역할과 의무를 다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류민과 관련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은 일단 우리에게는 그 이제 두 나라의 시민권이라고 하는 게 부여가 됐지만 우리의 우선권이라고 하는 거는 하늘나라의 시민권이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고, 우리의 우선권이 하늘나라의 시민권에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유로 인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어떤 의무라든지 책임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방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경고로 이제 우리의 신분을 거류민과 나그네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이제 제한을, 그러니까 이렇게 부여를 했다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거류민과 관련된 그런 부분에서는 두 개의 시민권, 그리고 우선적인 그런 그 부분은 하늘나라의 시민권이지만 우리가 거기에 더불어서 이 땅에서의 어떤 의무라든지 책임과 관련된 그런 부분도 다 함께 수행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종과 관련된 그런 부분인데요. 종에서는 그 베드로전서 2장 12절에서 17절까지의 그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을 그리고 제자들을 양심적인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그런 신분을 이제 부여를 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양심적인 하나님의 종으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고, 그런 부분에서 그 밑에 줄에 보시는 것처럼 선한 삶을 살아서 이방인들로 하여금 그들의 선한 행실을 볼 수 있도록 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가 양심적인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그러한 그 이제 지위로 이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데, 그렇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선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 그리고 이와 같은 선한 삶을 삶으로써 이방인들에게 우리의 어떤 선한 모습이라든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줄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이제 귀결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밑에 줄에 보시면은 조그만 동그라미로 세 가지의 이제 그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베드로가 권한 내용을 정리를 했는데요. 첫 번째 보시면은 세상의 권세자에게 복종하고 선을 행함으로써 어리석은 사람의 무식한 말을 막으라고 이제 우리의 선한 삶을 그렇게 살라고 권고를 하고 계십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세상의 권세자에게 복종을 해라라고 하는 그런 부분은 앞에 거류민과 관련된 그런 부분으로 연결을 시켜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하늘나라의 시민으로서 그러한 신분을 갖고 있지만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이 땅에서 시민으로 의무를 이제 또 이제 수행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세상의 권세자에게 복종을 하면서 살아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선을 행함으로써 이제 선을 행하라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한 그러한 권고가 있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자유를 오용하지 말되 자유로운 사람으로 살아라 라고 이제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떤 우리에게 주시는 어떤 자유와 관련된 그런 부분으로 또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고요. 세 번째는 하나님의 종으로 살면서 동료 선신자들, 하나님, 권세가 등 모든 사람을 합당하게 공경하라고 이제 권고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가면서 어차피 우리는 혼자 살아갈 수 없는 그런 부분이고, 우리가 앞에 그 이제 돌과 관련된 그런 은유에서도 잠깐 이야기를 했지만 교회 안에서 이제 서로 교제를 통해서 함께 성장하는 그러한 책임이 있다 또는 그러한 의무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여기서도 우리가 우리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동료 신자들과의 어떤 교제, 그리고 하나님과의 교제, 그리고 권세가는 세상 사람들로 아마 이해를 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세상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살아가면서 특히나 공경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베드로가 우리에게 권고한 어떤 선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어떤 방법으로 여러분들께서는 이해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은 그 조금 큰 동그라미를 보시면은 우리는 위와 같은 양심적인 시민으로 세상의 의무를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다음과 같은 점을 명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 밑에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계시는데, 이 세 가지는 결국에는 우리는 하늘나라의 시민임을 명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귀결이 됩니다. 그래서 그 거류민과 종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의 은유를 통해서 베드로전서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런 부분 중에 하나는 우리의 어떠한 삶의 우선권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은 세상적인 것에 있다라기보다는 하늘나라의 시민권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이 조금 더 우선적인 그런 부분이고, 그렇지만 우리가 그것만 생각하면서 살 수는 없기 때문에 세상에서의 어떠한 뭐 책임이라든지 의무라든지 또는 다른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함께 관심을 기울여야 된다. 그렇지만 우선권은 하늘나라의 시민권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있고, 그 다음에 차후로 그 세상의 시민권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또는 다른 사람들과의 어떤 교제라든지 어울려 사는 삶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3페이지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은 우리는 여전히 먼저 하늘에 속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 우리는 이 땅에서는 거류민이고 나그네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 그리고 우리는 하늘에 계신 본향을 향해 가는 순례자이다 라고 하는 이와 같은 세 가지의 말씀을 통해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우선권은 하늘나라의 시민권, 그 다음에 차후로 그 세상에서의 어떠한 시민으로서의 또는 거류민과 또는 나그네로서의 의무와 책임을 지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생각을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4페이지 보시면은 그 3페이지에 나왔던 내용과 조금 연결이 되는 그런 부분인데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하늘의 시민권을 가졌다라고 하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의 삶의 태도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이제 도전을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고, 이 도전 중에 하나가 이제 돈과 소유에 대한 태도에 대해서 우리의 변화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우리의 인생이라고 하는 거는 알몸으로 태어나서 이제 알몸으로 이제 사망하는 이와 같은 그 기간 동안 세상에서의 어떤 순례의 그 시간이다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와 같은 순례라고 하는 이 그 시간 동안, 즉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시간 동안에 우리가 우리가 조금 더 거룩해지기 위해서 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방해를 하는 여러 가지 장애 요인들, 거기에는 돈이라든지 또는 소유에 대한 욕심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지만 이와 같은 장애 요인과 관련된 그런 부분을 우리가 제거하거나 아니면은 그와 같은 장애 요인에 대해서 조금 더 담대하게 맞설 필요가 있고, 이와 같은 노력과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결국에는 우리가 이 순례라고 하는 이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존전에 설 준비를 하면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이와 같은 시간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6가지의 그런 은유에 대해서 이제 존 스토트 목사가 말씀을 했고요. 그러면은 이제 아까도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그러면은 뭐에 대한 균형이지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존 스토트 목사가 이제 결론을 짓고 있는데요. 그 4페이지 그 첫 번째 큰 동그라미 보시면은 균형과 관련된 그런 부분이고, 갓난아기, 산돌, 제사장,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거류민과 나그네, 그리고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6개의 은유를 통해 가지고 이제 제자 또는 제자도를 묘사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존 스토트 목사는 1번과 2번, 그리고 3번과 4번, 그리고 5번과 6번에 제시하고 있는 각각의 그 제자의 모습 또는 은유라고 하는 것들 사이 균형의 중요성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은 우리는 개인적인 제자로 자라는 일과 공동으로 교제하는 일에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인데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아기라고 하는 거는 이제 개인적인 어떤 성장 그리고 독자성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특징을 갖고 있는데, 돌과 관련 다른 무엇의 일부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이게 아기와 돌은 기본적으로 성질이 다르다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존 스토트 목사가 이야기하는 그런 부분 중에 하나는 결국에 우리의 성장 또는 우리의 제자도 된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계속해서 갖기 위해서는 개인적인 책임과 공동적인 책임이 이제 동시에 존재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이제 첫 번째 아기와 돌이라고 하는 은유에서 균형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점을 이야기했고요. 이 부분은 우리가 개인적인 어떠한 그 이제 믿음을 통해서 우리 개인의 신앙이라든지 믿음이라든지 또는 어떤 특정한 분야에서의 성장이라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교회의 일부로서 교회의 발전과 성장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 그리고 다른 그 성도들과의 교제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서의 관계를 통해서 공동으로 성장하는 이와 같은 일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점으로 생각하시면은 아기와 돌 간의 균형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그 예배와 일 둘 다를 하도록 부르심을 이제 받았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우리는 이게 세상적인 그런, 그러니까 예배에 대해서도 이제 우리가 이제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제사장과 관련된 그런 부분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과 관련된 그런 부분인데, 하나님의 백성과 관련된 그런 부분은 이제 우리가 증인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이제 우리가 해석을 했습니다. 근데 존 스토트 목사는 마지막에는 이제 예배와 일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용어를 써서 3번과 4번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우리는 세상에서 증인의 역할을 수행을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진정과 신령으로 드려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유는 우리를 편애하기 위해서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나름대로 어떤 증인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그런 이유로 인해서 선택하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배와 일, 그리고 교회에서의 어떠한 사역과 그 다음에 세상에서의 어떤 사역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그러한 균형을 맞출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그 순례자와 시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그 자녀로서 우리가 시민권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 그렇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그 순례의 기간 동안 이 세상에서의 어떤 의무라든지 책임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도 다 함께 이제 우리가 관심을 기울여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시민과 순례자라고 하는 두 개의 신분에 대한 어떤 조화와 균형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라는 쪽으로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6개의 은유들 사이에서의 어떠한 균형과 조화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한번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저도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제가 하나하나 예를 들어서 개인적으로 내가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내 신앙에 성장해야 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관심을 기울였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산돌이라고 하는 그러한 은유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그렇게 많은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던 그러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목사님께서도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진짜 여러 요소들 간의 어떤 균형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러한 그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부분 보시면은 각 쌍에서 우리는 균형을 유지하고 한쪽을 희생함으로써 다른 쪽을 강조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우리는 개인적인 제자이면서 교회의 구성원이며 예배자이며 증인이며 순례자이면서 시민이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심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조금은 상충되는 그러한 요소를 계속 짝을 이루어서 이야기를 하면서 그 가운데서 나름의 균형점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찾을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존 스토트 목사가 결론을 짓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밑에서 세 번째 줄 보시면은 우리의 실패는 제자의 포괄적인 정체성을 잊어버리는 태만에서 나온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여섯 가지의 이 은유가 또는 이 은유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책임과 의무라고 하는 것이 제자의 모습을 만들어가는 그러한 요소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자의 그러한 모습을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따라가고 그 다음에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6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여섯 가지 이 은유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여섯 가지의 요인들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으로 결론을 맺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맨 마지막에 나오는 그 말은 이 존 스토트 목사 제자도에서 6장에서 처음 이야기하는 그런 부분이고 또 마지막에서도 또 한 번 언급을 합니다. 그래서 6장의 그 모두와 이제 말미에서 두 번 다 언급을 하고 있는데, 그 조지 8세가 웨일즈 왕자, 이제 그 조지 8세의 그 이제 뭐죠? 그 다음에 이제 왕으로 취임할 웨일즈 왕자에게 이제 이야기하는 그런 부분인데요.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내가 누구인지를 늘 기억해야 한다. 내가 누구인지를 기억한다면 그에 합당하게 행동하게 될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제자임을 늘 기억하면서 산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자녀에 합당하게 행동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행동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우리의 생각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한 이유로 존 스토트 목사가 모두와 말미에서 이 문장을 이제 두 번 언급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제자로서 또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어떤 정체성은 무엇인지, 그리고 이 정체성을 우리가 계속 만들어가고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요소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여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6장 균형과 관련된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